공사 끝냈는데 대금은 아직도 못 받으셨나요? 그냥 기다리기만 해선 회수는 멀어집니다. 채무자의 공사 현장, 그저 위치만 알아도 해결될까요? 아닙니다. 핵심은 그 현장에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인지 확인하는 겁니다. 공사 미수금을 회수하려면 먼저 채무자의 재산 상태와 상환 가능성부터 파악해야 합니다. 진행 중인 현장, 부동산, 차량, 금융자산, 신용점수까지 종합 분석해 정말 못 갚는 건지 안 갚는 건지 판단합니다. 신용이 중요한 채무자, 불이익 안내로 자발적 상환 유도, 재산 있는 채무자 가압류로 압박 후 협상, 소재 불분명, 실사 및 추적 후 방문 추심, 실사 시 체크포인트 공정률, 원청 미지급 여부, 하도급 구조, 지급 가능성. 이 정보를 통해 가압류, 지급 동의서, 강제집행 중 전략 선택이 결정됩니다. 단순 독촉으론 어렵습니다. 재산 상태와 채무 태도에 맞춘 전략적 대응이 핵심입니다. 가압류, 급여 예금 압류, 장비 집행 등 법적 강제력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. 공사 미수금 회수는 혼자 고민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. 현장 실사부터 법적 집행까지 신용정보회사의 체계적인 절차가 필요합니다. 공사대금 소멸시효는 단 3년. 3년이 지나면 무슨 수를 써도 받을 수 없는 돈이 돼버립니다. 아주 짧은 시효를 갖고 있습니다. 지금 필요한 건 기다림이 아니라 실행입니다. 새한신용정보 1577-4771. 새한신용정보 1577-4771. 신용조사, 재산조사 무료, 선불 없음, 100% 후불제. 신용조사, 재산조사 무료, 선불 없음, 100% 후불제.